포커스 그룹 발대식에 참석해주신 AK LOVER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애경 CRM팀의 김진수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가 예전에는 오프라인으로 행사를 진행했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온라인으로 진행되게 돼서 아쉽긴 합니다만 이렇게 많은 AK LOVER 여러분들과 함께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기쁩니다.
AK 러버는 애경의 다양한 제품을 직접 사용해보고 진정성 있는 온라인 활동을 통해 저희 애경과 함께 생각하고 소통하는 애경 서포터즈입니다.
여기서 딱 포인트만 제가 말씀드릴게요. 공정위 문구 컨텐츠 꼭 삽입을 하셔야 되고, 그다음에 가이드라인에 따라 컨텐츠 작성 꼭 해주셔야 되고, 미션 미등록 시 저희가 페널티도 부과합니다. 잘하시는 분들께는 저희가 당연히 선물 마구마구 드리지만 못하시는 분들께도 저희가 채찍 한 번씩은 해드릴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발음이 너무 좋으시다고 칭찬을 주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그분께 상품 드려요.
아, 네네네. 네요. 아나운서 아닙니다. 네. 네. 그래서 여기서 꼭 중요한
자, 손들기를 클릭해 주세요. 자, 좋습니다. 예. 자, 만세를 불러주세요.
만세 만세 만세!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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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마지막 문제는 살짝 어렵긴 한데요. 어떻게 할까요, 우리 연희님? 아이디어 뱅크, 연희님. 발을 들 수 있을까요?